아, 이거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뭐랄까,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뱀 나온다는 것 같은데? 하여간 여기 하트질은, 아, 여기서 보면 되게 멋있다. 마지막 아침 몇 시 비행기죠?
해주세요. 저 열두 시 반에 엘에이로 갑니다, 이제.
아, 저희는 마지막 여기서 아침 같이 먹고 그리고 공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엘에이 가서 무슨 코스 듣는지 얘기해줘요.
작년에 들었던 엘도아라는 과정, 약간 척추 사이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과정의 세 번째 레벨 들으러 가요.
어, 타이거 우즈 케어해줘가지고 유명한 코스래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빵 떠가지고 지금 유명한 골프 트레이닝 단체에서 채택이 돼서 전 세계적으로 골퍼들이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고 실제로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저도 쓰고 있고 레벨 일, 이에서는 척추만 다루는데 이번에 쓰리는 본격적으로 고관절, 팔 하고 날개뼈까지 그리고 갈비뼈 사이사이 다룬대요.
어, 네. 음, 현장에서 써보니까 어때요?
아, 이게 운동이 엔 원만큼 빡세요.
아, 스트레칭인데?
스트레칭인데, 정적 스트레칭인데 오, 빡세요.
어, 그래요? 이야.
빡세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숙제를 내주는 편인데 아, 그냥 갖다 잡아놓고 시켜야 돼, 선수들, 골프 선수들.
네. 어,
근데 반응이 되게 좋아요.
어, 약간 대한민국 골프 선수 시장 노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그건 아니고 제가 데리고 있는 선수들만 잘
아니, 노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케어해야죠. 타이거, 타이거 정도는 만들어줄 수 있어요.
<laughs> 덴버 국제공항 도착했습니다. 이제 건영쌤이랑 빠이빠이 해야 돼가지고 엘에이 가서 좋은 교육 잘 들으시고 저희 또 한국에서 보죠. 공유할게요. 네. 아, 참 열심히 배우러 다니는 선생님이에요. 저보다 훨씬 더 먼저 많이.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내비를 다시 찍고 신들의 정원으로 한번 신이 돼보겠습니다. 어, 저는 무려 백이십사 킬로미터를 달려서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아우, 신들의 정원입니다. 와, 이 눈으로 보는 거랑 색감이 좀 안 당겨서 아쉽긴 한데, 어, 그랜드 캐년 갔을 때랑은 약간 또 다른 느낌이네. 가까이 가서 걸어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 혼자 오기 아깝다. 씨. 여기는 되려 여름에 왔었으면은 큰일 났어. 어, 차라리 지금 정도 날씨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저 멀리선 손가락 하나로 찍을 수 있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이렇게 크네. 날씨가 작년에 로키 마운틴 갔을 때는 그날 비 왔거든요. <laughs> 근데 올해는 이렇게 날씨가 도와주네. 그래서 되게 잘 보여요. 자식 고맙다. 저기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아, 멋있다. 씨.
혼자 너무 궁시렁궁시렁 거리나요? 어, 뭐야. 러닝을 하시네. 뱀 나온다는 것 같은데? 그러면 돌아가서 저쪽으로 반대 코스로 한번 가볼게요. 뱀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여기 카메라에 이쁘게 남기네. 어, 어, 이건 진짜 내 정원 와가지고 걷는 기분이다. 겁나 파래요, 지금 하늘이. 아, 여기서 보면 되게 멋있다. 셀카 한번 찍어야겠어요. 아, 보통 차를 여기로 끌고 와가지고 이 바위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쭉 산책로 따라가지고 쭉 가면서 그 바위들을 가까이 보나 봐요. 나도 여기로 가야겠다. 뭐 언젠가 걷다 보면은 다시 시작점으로 가겠지. 이야, 씨, 미쳤다. 와, 해가 또 어떻게 절묘하게 저기 딱 걸쳤어. 여기 산책로로 이렇게 가면 또 좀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팔이 여기까지밖에 안 뻗어진다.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이건 진짜 한번 와서 보세요. 아, 카메라에 안 담긴다. 이게 아니야. 이거보다 훨씬 더 자연 속에 들어온 느낌인데. 아, 사람들 여기다 뭐라 뭐라 써놓고. 하여간 여기 하트질은 국제적으로 똑같구만. 아, 이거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뭐랄까, 이렇게 막 등산하면서 자전, 그 팔 다치신 분은 한 팔로 자전거 막 타고 가고, 그 다리 다치신 분은 장비 메고 하이킹하고 막 이러더라고. 아, 뭐라 그럴까요? 아, 뭔가 딱 집어서 말할 순 없는데 좀 많은 것들이 느껴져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laughs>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그렇게 뵀던 분들 다 되게 너무 밝아. 사람들이 좋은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요. 뭐 말을 나누고 막 인사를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느낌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운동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아까 그렇게 커 보이던 바위들 이젠 또 작아 보이네요. 비지터 센터 도착했습니다. 아, 음, 데일리 샐러드. 아, 걸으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이천십구, 이십 년도 제끼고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올해 이렇게 계속 외국 나왔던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도 때는 놀러 나왔었던 거고, 십구 년도 때는 프로카드 딴다고 싱가포르 갔었고, 더블유엔비에프 프로카드 딴다고, 그리고 나서 이십 년 푹 담그고 이십일 년도에 라스베가스로 프로전 나가고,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 여기 엔원 처음 왔었고, 올해 이십삼 년도에 다시 한 번 더 코스 왔고, 이제 이틀 뒤에는 다시 트랜스포메이션 코스 들어가고 하면서 뭐 든 생각은, 어쨌든 저는 한 이천십팔 년도 전까지 일을 이천십 년도쯤 시작을 했을 하고, 그리고 거의 전역한 이후로부터는 한 십 년 가까이 뭐 단 하루도 휴가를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다가 어떻게 형들이 아 가자 가자 그래가지고 끌려가듯이 가서 휴가란 걸 한번 처음으로 즐겼었던 거고, 그 이후에도 또 휴가가 계속 없었어요. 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대회 뛰거나 아니면 일 때문에 나가거나 뭐 이런 것만 있었지, 그래도 이렇게 십구 년도 때부터 뭐 대회 때문이건 뭐 때문이건 계속 해외에 나와서 좀 좋은 경험하고 가는 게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 좀 많이 했어요. 이 저처럼 약간 음 좋게 말하면 되게 성취지향주의인 거고, 좀 나쁘게 말하면은 뭘 해도 만족을 못하고 계속 뭔가를 막 갈구하는 그런 성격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좀 감사에 대한 이런 것들을 스스로 생각해보는 습관을 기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든 다 되게 불만족스럽고 불안하고, 그러니까 자꾸 뭐에 더 뛰어들고 자꾸 성취하고 자꾸 뭔가 이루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뭐 다 똑같진 않겠지만 저는 일단 특히 그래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에 이렇게 고마운 줄 몰라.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그래도 이 정도 일어났구나. 어? 아, 내가 한 달에 어? 새벽 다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일하면서 그 육십만 원 월급 받고 할 때보다 지금 이 수익이, 아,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야, 저번 달에 씨, 천오백 벌었는데 이번 달에 천만 원밖에 못 벌었어. 아, 씨, 짜증나. 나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다. 정신 차려야겠다. 이런 식으로 스스로 계속 담금질만 하는 거죠. 감사할 줄 모르고. 이렇게 되게 되면 뭐 저는 그게 너무 오랜 기간 동안 한 십 년 넘게 쌓이다 보니까 뭐랄까요, 스스로 너무 어, 번아웃이 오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이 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저랑 비슷한 성격이 있다면 감사하는 습관을 좀 들이면 좋을 것 같다. 왜냐면 그러면서 스스로 많이 좀 컴 다운되고 되게 다독여지기도 하고 오히려 그게 더 다시 힘이 나는 것 같거든요. 내가 그동안 막 싸우기만 했던 거를 다시 한번 더 정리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고, 뭐 제가 지금 이렇게 와서 좋은 경험하고 배우고 하게 해주는 데는 저 스스로한테 아, 그동안 열심히 해와서 이런 것도 누릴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뭐 그런 감사함. 제가 이렇게 또 센터를 비우고 올 수 있는 거는 저희 센터에서 또 열심히 해주고 있는 점장 비롯해서 나머지 직원들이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감사함. 또 집을 비우고 오면서도 저희 우리 고양이들 다 봐주고 집을 지켜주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아내에 대한 감사함. 뭐 어찌됐든 이렇게 계속 달려오면서도 한 번도 이천십팔 년도 때 한 번 크게 그렇게 대회 준비 너무 무리해서 하다가 몸 상한 거 빼고는 전 여태까지 뭐 크게 병치레나 막 이런 거 없었거든요. 튼튼하게 낳아주시고 항상 이 배우려고 하는 습관들 길러주게 해주신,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우리 부모님들에 대한 감사함 뭐 이런 것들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요지는 이런 시간을 가지면서 스스로 좀 돌아보고 감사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되돌이켜보는 그런 시간이다. 좋다. 약간 이런 거였습니다. 포인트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제가 이런 촬영 같은 걸 잘 못해서 어떻게 보여줬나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보시는 분들한테도 즐거운 경험이었으면 좋겠습니다.